네, 반갑습니다. 이제 저희가 그 리딩, 리스닝, 뭐 문법 다 종합적으로 이제 배울 수 있게 되었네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아 이렇게 구색이 갖춰진 거에 대해서 되게 좋게 생각하고 이제 이 흐름대로 꾸준히 영어를 그 해가다 보면 점점 영어가 될 텐데, 그래도 늘 마음 한구석이 무거운 건 과연 우리가 단어가 이제 단어 공부도 함께 잘 해나가고 있느냐. 제가 그걸 늘 강조하잖아요. 어떤 공부를 하던 영어 공부를 할 때는 늘 자기가 단어에 또 함께 늘어가고 있느냐를 늘 점검을 해야만 하는데, 제 강의 속에서도 제가 최대한 단어를 노출을 시키거나 아니면 리스닝이나 리딩을 통해서 단어를 꾸준히 이제 그 익히시도록 이제 지문도 선택하고 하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vocabulary 강의를 하나 정도는 넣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제가 앞으로 제 모든 영상들 앞에 그 짧게나마 그 단어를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 영상에는 되도록이면 그 시작, 시작, 시작 부분에 단어를 잠깐 배우고 그리고 본 강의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한번 도입을 해볼까 해요. 제가 이제 이렇게도 해봤다고 막 저렇게도 해봤다 지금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그 영상을 꾸준히 봤으면 당연히 단어와 문법이나 이런 것들이 쭉 늘어야 하는데, 제가 이제 제가 욕심을 가진 만큼 늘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단어도 그 영상을 통해서 조금씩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예, 단어 공부도 함께 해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 처음으로 배워볼 단어가 이제 단어 공부를 어떻게 할 거냐라고 생각이 이제 드실 텐데, 뭐 뜻을 얘기하고 뭐 단어의 뜻을 맞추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단어인데 그 단어가 어떤 식으로 다양하게 문장 속에서 쓰이는지에 대해서 그 좀 더 깊게, 예, 같은 단어라도 좀 깊게 배워보려고 하는데, 오늘 첫 시간에 제가 준비한 단어는 바로 place라는 단어입니다. place. 많이들 들어보셨죠? place라는 단어는 흔히 우리가 장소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 명사입니다. 명사. 그래서 place라는 건 장소로 많이 알고 있는데, 그 제가 이렇게 빈칸 세 개를 늘 제시하면서 빈칸에 어디에 들어가느냐에 따라 뜻이 바뀐다고 했잖아요. place도 마찬가지로 명사, 동사, 명사 중에 맨 앞자리나 맨 뒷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장소라는 뜻의 명사로 씁니다. 그래서 place라는 건 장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한번 명사로 어떻게 되는지 예문을 통해서 배워볼게요.
경찰이 그 장소를 수색했다. 예, 이런 뜻의 문장을 만들면 경찰이 주어니까 the police가 되고 수색을 했다라는 게 search거든요. search. 그래서 search. search의 과거형인 searched. 그래서 the police searched the place 하면 경찰이 그 장소를 search, search라는 게 이제 이렇게 순찰 돌고 이런 거죠. 그래서 그 장소를 순찰했다. 그래서 그 이 place라는 걸 그 맨 마지막 칸에 넣어서 명사로 쓰인 문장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place라는 게 명사 말고 가운데 자리, 가운데 자리에 들어가면 동사가 돼요. 동사. 그러면 place가 동사로 쓰일 때는 더 이상 장소라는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는데 과연 동사 자리에 place를 넣으면 어떤 뜻이 되냐면 놓다 혹은 그 자리에 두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place가 장소를 말하는 거니까 그 장소에 놓다 이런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place를 동사의 의미로 쓰인 문장을 한번 예를 들어보면 그가 그의 손을 그녀의 어깨에 얹었습니다. 두었습니다. 이런 문장을 만들면 he placed, he placed his hand를 어디다 두었냐면 on her shoulder, 이렇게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렇게 손을 두었습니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place가 동사로 써서 ed를 붙여서 과거형인 he placed his hand on her shoulder 이렇게. 그래서 아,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었구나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 문장 정도만 더 들어볼 텐데 너의 지갑을 안전한 장소에 두어라 이런 문장을 한번 예를 들어보면 그 보관해라 라는 두어라 라는 걸 동사를 keep을 쓰거든요. 그래서 keep your purse. 그래서 purse라는 게 이제 지갑이니까 keep your purse, 너의 지갑을 in a safe place. 그래서 safe라는 게 안전한, place는 장소를 뜻하니까 안전한 장소에 너의 지갑을 보관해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keep your purse in a safe place 이렇게 아, 안전한 장소에 너 지갑 보관해 이런 문장이 되겠네요. 그리고 place라는 단어가 다른 단어와 이렇게 결합해서 숙어가 되기도 하거든요. 다른 뜻이 되기도 하는데 place 앞에 take를 써가지고 take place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take와 place를 합쳐서 결합해서 사용하게 되면 어떤 행사 같은 게 개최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자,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이천십팔 년에 평창에서 Winter 올림픽이, 동계 올림픽이 개최가 됩니다 라는 미래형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전 신문에 보면 아, 이천십팔 년에 평창에서 올림픽이 열립니다, 이런 문장을 이제 그 만들어 보면 The twenty eighteen Winter Olympics will take place in 평창이 됩니다. 그래서 아, take place라는 표현은 아, 개최하다라는 뜻이 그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place라는 단어에 대해서 저희가 같이 배워봤는데요. 이렇게 한 단어가 문장의 어느 위치와 어떤 단어와 결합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 한 단어를 그냥 단순히 뜻, 뜻만 아는 것도 뭐 필요하지만 이렇게 중요 단어들은 다양하게, 다양하게 활용이 되니까 이런 단어들은 주로 제가 강의 앞부분에 이렇게 모아가지고 앞으로 좀 영상을 만들어 볼 테니까요. 앞으로 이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단어 공부도 함께 가-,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본 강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글을 하나 더 읽어볼 텐데요. 이번에는 고양이와 개에 대한 그 이야기인데, 아까는 동화 같은 내용이었다면 지금은 그냥 일반 지식과 관련된 일반 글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그래서 Dogs and cats are wonderful friends to people. They don't ask questions and complain like people. They just listen and seem to understand. They never get angry or fight with people. People with pets don't get so many colds and headaches. And when people play with cats or dogs, they forget about their troubles. 이런 지문 한번 읽어봤는데 해석을 쭉 한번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아는 단어가 뭐 아직까지는 좀 많다면, 이 지문에 아는 단어가 대부분 많다면 어느 정도 이 정도 지문을 읽기에는 단어가 부족함이 없으시겠네요. 근데 이 정도 읽는데도 모르는 단어가 중간중간에 좀 있는 것 같다. 그러면은 이런 지문을 통해서 꼭 그런 단어들을 익히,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문을 한 개씩 읽으면서 순서대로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Dogs and cats are wonderful friends to people. 그래서 dogs and cats가 먼저 나왔네요. 주어로. 그래서 아, 고양이와 개들은 are가 나왔으니까 아, 어떤 상태구나. 행동이 아니라 이번엔 상태네요. 그래서 고양이와 개들은 어떤 상태일까? Wonderful friends. 아, 훌륭한 친구 상태야. To people. 아, 사람들에게. 그래서 이번에 행동이 아니라 상태네요.
그 다음 문장을 보니까 they don't, 그들은 안 한대. 안 한대. Don't, 뭘 안 할까? Ask. 아, 그 전 지문에서 배웠는데 ask 또 나왔네요. 이럴 때는 이제 한번 읽었으니까 익숙하죠. 그래서 질문하다 혹은 요청하다인데 이번에는 뒤에 questions라고 질문이 있으니까 아, 질문을 한 거겠네요. 그래서 그들은 don't 하지 않아. Ask 질문을 하지 않고 and complain. complain이라는 단어는 한국 사람들에게는 조금 익숙한데 많이 쓰시더라고요. complain을 한국어 속에도 많이 써서 complain 하면 불평을 이야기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complain 하지 않습니다. 불평불만 하지 않는데 여기서 like라는 건 행동이 아니라 뭐뭐처럼이란 뜻이에요. 왜냐면 like가 지금 동사 자리에 있지 않잖아요. 제가 그 예전 강의에서 그 어떤 자리에 들어가냐에 따라서 영어의 같은 단어도 의미가 변한다고 했는데 like는 동사 자리에 있을 때는 좋아한다는 뜻이지만 like 같이 이렇게 접속사 그 전치사처럼 들어가면 전치사 속에서는 뭐뭐처럼이란 뜻이 돼요. 그래서 like people 하면 사람들처럼 하지 않아 complain을. 그런 문장이고 이번 문장은 they just, 그들은 just는 단지 이런 뜻이면 단지 listen 듣기만 한대. And seem, seem이라는 단어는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seem to 뭐뭐인 것처럼 보이냐면 understand, 아, 이해하는 것처럼 보이는구나. 그 다음 문장을 보니까 they never, 행동할 자리에 never가 나오면 이거 don't보다 더 센 표현이에요. never, 절대로 뭐뭐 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they never, 와, 뭘 절대로 안 할까? Get angry, 아, 화나지 않는구나 절대로 절대로. Or 혹은 fight, 아, 싸우지 않는구나. With people, 사람들하고. 아, 그렇지, 걔는 안 싸우지. 그 다음 people 사람인데 동사 자리에 동사가 안 나오고 with pets가 나왔어요. 그러면 아, 사람인데 어떤 사람? with pets. 아, 그 애완동물, pets라는 건 애완동물을 뜻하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애완동물과 함께 있는 사람들은 don't 뭐 하지 않는데 get so many, get 얻지 않아. 뭘 안 얻을까? So many colds. colds가 그 춥다란 뜻이지만 명사에서는 감기란 뜻이에요. 그래서 아, 감기를 얻지 않는구나. And headaches. headache의 head라는 단어 보이시나요? head, 머리. 그래서 ache라는 건 통증을 얘기해서 아, 두통. 그래서 강아지나 고양이랑 있으면은 아, 그 감기나 뭐 두통이 오지 않는구나. 이런 식의 내용이겠네요.
그 다음 내용을 읽어보면 and 그리고 when, 여기 when 또 나왔죠. 그래서 when이 질문이 아닐 땐 제가 이전 강의에서 뭐라고 그랬죠? 때라고 했죠. 주어가 동사할 때, 이렇게 때를 넣고 해석하시는 게 한국 사람이 해석하시기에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때, 아, 뭐 할 때? people, 사람들이 play 할 때, 아, 놀 때, 누구랑? With cats or dogs. 아, 고양이랑 개랑. They, 그들은 forgot, 잃어버린대. Forget, 잃어버려. 뭘 잃어버려? About, 뭐에 대해서? Their, 그들의 trouble. 그래서 아, 그들의 trouble이라는 건 문제점 이런 것들이에요. 무슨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forget, 잃어버리게 된대. 이런 문장으로 해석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떠셨나요? 이렇게 순서대로 읽기만 해도 그렇게 그 한국 사람으로서 이해하는데 크게 어색하거나 하지 않는 건 역시 한국어의 그런 자리 이동을 해도 뜻이 변하지 않는 이 강한 장점, 우리가 한글을 쓰면서 가지고 있는 이런 강한 장점을 영어를 읽을 때 충분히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한국어를 배운 우리들에게는 외국어를 배울 때 좋은 이점이기도 해요. 이런, 왜냐면 어순이 바뀌어도 한국어는 충분히 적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단어를 약간 섞는다고 해서 이해를 하는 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 글을 읽는 거를 제가 진행을 할 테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reading 그리고 문법 그리고 listening 강의를 앞으로 쭉 섞어가면서 제가 강의를 진행을 해나갈 테니까 제 강의를 꾸준히 들으면 어, reading과 listening과 문법 이런 것들이 골고루 늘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 강의를 꾸준히 준비를 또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